자, 기적을 선물하세요. 키세키KCM 종족최강전 페넌트레이스의 마지막 주차 첫 번째 경기 시작이 됐습니다. 그 혹시 장윤철 선수의 방에도 미션이 걸렸나 모르겠는데 만약 그렇다면 저에게 제보를 좀 해주십시오.
예.
도재욱 선수 얘기 아까 까먹고 있었는데 그 선봉 all kill하고 난 다음에 바로 그 다음 주체 선봉 했다가 바로 킬당.
네. 오.
신혜선이님 100개 선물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아무래도 이제 그 와, 아이고 이거 예, 덜렁.
덜렁님 안녕하세요.
아무래도 예.
104개 선물해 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항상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예.
철민형 화이팅.
예, 덜렁덜렁.
재밌게 재밌게 드셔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네. 아무래도 이제 그 챌린지 종족 최강전을 할 때도 많이 나오는데요.
네. 예.
이 시청자분들이 이 종족 최강전 시스템에서의 그 미션을 많이 주시더라고요. 뭐 킬당 몇 개, 아니면은 뭐 그 all kill 시 몇 개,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좀 다양하게 이제 즐기시는 방법들이 예, 생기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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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제가 뭐 자화자찬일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타이틀이 걸릴 수 있는 게 ASL도 안 되고 <laughs> 그러니까 뭐 ASL 중간에 어떤 그 시청자분께서 만약에 여기서 all kill 나오면 내가 2배 묶고 W가 못하잖아요.
그렇죠. 예. 예. 네. 예, 안 되잖아요.
못해요.
예. 실시간으로 이렇게, 예.
유일하게 종최전 제 자랑이었습니다.
그렇죠. 선봉 0승 100승.
선봉 영승.
아, 졌을 때. 졌을 때 주신다고.
아, 예.
예.
펌프신동님 가족이 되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일단은 장윤철 선수 입장에서는 단장의 능선을 선택함으로써 가져가는 이득이 사실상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테란이 지금처럼 정찰을 이렇게 입구 쪽에 하지 않습니까?
예예. 예예.
이게 전진 게이트라든지 뭐 가스러시에 대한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윤찬희 선수 입장에서는 여타 다른 맵과 다르게 초반부터 신경 써야 될 부분이 많은데 장윤철은 그 심리를 이용해서 그냥 무난하게 경기를 출발합니다.
예예. 그렇죠. 그러니까 뭐 맵 특성도 있고 상대가 장윤철이기 때문에 분명히 이것도 경계해야 될 부분이 있죠.
네.
찌경님 고맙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역시나 이제 barracks의 위치를 봐서는 barrack 더블인데 barracks를 지으면서 또 일군 정찰까지 빠르게 갑니다. 이거는 앞서 말씀드렸던 부분과 이제 일맥상통하는 부분인데 뭔가 상대가 빠르게 할 수 있는 수들이 많으니까 빨리 정찰을 해서 뭐 더블 넥서스인지 아니면 뭐 전진 시리즈인지 이런 거를 체크하고 싶은 거죠.
장윤철이니까. 예예. 예. 자, 한다면 뭐 장윤철 선수는 굉장히 평온해요. 신경도 안 쓰고 있습니다.
네. 초반 상황에서 단장의 능선이 가져가는 이득은 프로토스에게 있는 건 맞지만 경기가 후반으로 지속될수록 사실은 테란도 괜찮은 맵이거든요.
예. 예.
기본적으로 맵이 좁고 멀티 자원이 한정돼 있는 이런 맵 같은 경우는 테란이 200병력을 쌓았을 때 차지할 수 있는 멀티 숫자가 더 쉽습니다.
예.
멀티를 먹는 게. 그래서 윤찬희 선수도 경기를 좀 길게 바라보면서 경기를 플레이할 수 있겠죠.
자, 동네 엘리트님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액션 소박이님도 고맙고요. 이렇게 칭찬과 격려 저를 춤추게 합니다.
네, 아 너무 좋죠.
고맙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윤찬희 선수도 만반의 태세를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one zealot push 지난주에 진짜 와, zealot push 우와
아, 지난주에는 저는 기억나는 게 이제 유영진 선수 상대로 그냥 zealot으로 게임을 끝내는.
미쳤죠 그냥.
예.
예.
물론 뭐 빌드가 갈린 것도 있었지만 컨트롤적인 측면에서 진짜 이 선수가 왜 최고의 어떤 테크니션이다 라고 불리는지를 좀 보여줬던 모습이었거든요, 지난주.
예, 이런 식이었죠. 자, one zealot push하고 two zealot 옵니다.
그리고 또 예. 예, 윤찬희 선수 같은 경우에는 오늘 밥을 얼마나 먹고 왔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은 지금까지 뭔가 벙커 타이밍이라든지 이런 것도 막 무리해서 빨리 짓는 것도 아니고요.
그렇죠.
굉장히 잘 진행하고 있고요.
컷.
자, 컨트롤. 오, 윤찬희, 오!
윤찬희!
자, 많이 먹었나 본데요, 지금까지는.
이야! 배 든든하게 채웠나 본데요? 야, 윤찬희!
예.
윤찬희!
오!
No kill, no kill. 아, 자, dragoon, 예.
자, 그리고 센스 있게 원벙커에도 dragoon을 넣어놨어요.
예. 자, 일단은 one zealot one dragoon.
자, 지금
No kill? No kill!
와! 예. 물론 HP를 좀 많이 빼놓긴 했습니다만은 어쨌든 킬수를 기록하지 못했고요.
예. 이 정도 완전 선방 아닙니까?
완전 선방이죠. 예, 완전 깔끔하게 막았죠.
예. SCV도 안 잡혔던 것으로 알고 있고, 야, 윤찬희 선수 살아있어요.
네. 네, 그리고 중요한 게 지금 윤찬희가 SCV가 숨어 있거든요.
예.
아, 이게 만약 들어가서 로보틱스까지 본다면 HP, 자, 시야가 아, 네, 예, 예.
맞아요. 시간차. 이게 많이 들어가서,
근데 로보틱스까지는 못 봤습니다만은 일단 one gate 상태인 걸 봤기 때문에 생각할 수 있는 범위가 조금은 이제 윤찬희 입장에서는 생겼죠.
예, 살짝 안 보였어요. 예. 예. 오. 이거 오늘 윤찬희 선수 굉장히 꼼꼼하기도 하고요.
예.
예리해요.
이게 윤찬희가 지금 상당히 괜찮은 게요.
예.
어쨌든 dragoon 사업이 된 것도 봤고 앞마당이 올라가는 것도, 앞마당이 지어지고 있는 것도 확인을 했기 때문에 프로토스의 빌드를 어느 정도 유추를 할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윤찬희가 지금 뭐 본진의 테크를 어떻게 올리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좀 상황 자체를 굉장히 기분 좋게, 그렇죠, 원팩 one star 가죠.
아, one fac one star.
이게 다크가 아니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감각적으로 이렇게 늦은 타이밍에 다크를 가는 것은 프로토스들이 잘 하지 않는 플레이이기 때문에 다크를 생략을 하고 로보틱스다 라고 확신을 하는 거죠.
예. 일단 그건 적중했죠.
네.
자, 윤찬희 선수 출발 좋습니다.
네.
뭐 장윤철 선수도 출발 나쁜 것도 아니고요. 두 선수 모두 할만해요.
그렇죠.
네. 장윤철은 뭐 초반에 조금 불리하더라도 항상 갖고 있는 뭐 리버라든지 아니면 병력의 어떤 운용, 이것으로 경기를 좀 잡아내는 선수기 때문에 지금까지 있었던 그림들은 앞으로의 화면을 장면을 더 보기 위한 과정이죠.
예. 아, 컨트롤. 예. 그렇죠. 이게 시작이 시작. 아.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리버가 나오기 시작하면서부터 장윤철은 진가를 발휘하기 시작한다라고 봐도 틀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자, 컨 요거죠. 계속 이런 식으로.
네. 자,
그러니까 하다 보니 져 있네 이런 얘기를 사람들이 많이 하거든요.
그렇죠. 그게 워낙 컨트롤이 좋다 보니까 일단 그리고 윤찬희가 지금 선레이스를 찍었는지, 일단 dropship이 거 같네요.
일단은 불이 들어오고 있어요.
예, dropship을 컨트롤 타워를 먼저 붙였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선레이스를 찍는 건 사실상 도박이거든요.
Starport에 불 들어오고 있어요. 예.
상대가 리버를 가지 않았을 경우에는 완전히 이제 좀 배제이기 때문에.
예. 어?
자, 예, 이거 실어 나르기.
Two dragoon 태우고?
예, one 탱크 타이밍이기 때문에 많이 나와봐야 two 탱크거든요. 그래서 dragoon, 와, 근데 vulture로 지금 봤죠?
와, 벽 딱 붙어서? 봤어요. 벌써 예, 봤어요?
와, 윤찬희도 일단 감은 좋아요. 근데 이거는 봤다기보다는 dropship에 태우려고 와서 봤는데 손해죠. 오히려 지금 장윤철이 좋은 컨트롤. 그리고 셔틀에 지금 돌아가서 탱크 와!
자, dropship!
자, 나 근데 dropship 자체가 잡힌 게 손해고요.
자, 내렸어요. 내렸어요. 살았어. 탱크 살았. 그렇죠?
그리고 탱크의 포지션이 지금 언덕 위라서 이거 리버 태워오면은 많아봐야 two 탱크거든요.
예. 와, 진짜 소수 한줌 병력 가지고 장윤철.
예. 야, 이 타이밍을 이렇게 잡아내네요. 공간 자체가 탱크가 배치가 다 안 돼 있기 때문에 넓거든요.
예.
그렇다면 윤찬희 입장에서 이런 식으로 넓은 공간에서 dragoon을 푸시해주면서 이제 셔틀 옵니다.
아니, 이 3dragoon 가지고 행패를 지금 갖은 행패를 다 부리고 있어요.
예. 예, 문제는 이러면서 지금 그 장윤철이 가져간 이득은요, 넥서스도 피지만 추가적으로 dropship도 잡았잖아요.
예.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예. dropship도 잡아버렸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엄청난 지금 이득을 좀 봐주고 있죠.
아, 레이스가 있던 말던?
네. 자, 그래도 레이스는 예.
이 레이스는 무섭지. 내려야죠.
사실상 리버의 역할은요, 어떤 이 SCV를 잡는 것도 아주 중요하지만 더 큰 역할은 시간을 버는 그 유닛이거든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다 보면 장윤철로 페이스가 넘어가는.
예, 시간을 버는 유닛인데 지금처럼 dropship 잡았고 테란의 탱크 자체를 본진 안쪽에 박아놨다는 것은 장윤철이 본인이 원하는 식의 triple command 그리고 추가적으로는 압박까지도 하고 있는 겁니다.
와, 예. 지금 윤찬희 선수는 무조건 수비예요. 전혀 움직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속업까지 와. 그래도 이거는
한번 맞았어요? 한번 맞았고. 자, 그러면서 확장을 하나 더 추가로 가져가면서 게이트웨이 쭉쭉 늘려주고 있는 장윤철 선수.
또 속업도 됐기 때문에 이거 윤찬희 입장에서는 뭐 two wraith를 뽑든 아니면 이제 골리앗이나 뭐 터렛을 또 준비해야 되는 상황이 될 것 같은 게 속업 셔틀을 받기 때문에 테란 입장에서는 two 셔틀이나 3 셔틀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예.
예.
아, 진짜 지금 채팅창에 나오는데 괴롭히는 것만큼은 세상에서 제일 잘해.
야, 들어왔죠? 들어왔죠?
자, 들어옵니다. 속업 셔틀 Scarab.
네. 지금 윤찬희도 마찬가지로 dropship은 가거든요.
예.
12시 쪽에 dropship.
맞아요. 벽 타고, 벽 타고.
네.
근데 이게 문제죠. 속업 셔틀이 있기 때문에 dropship의 유무만 빠르게 발견한다면 리버로 와서 또 막아줄 수가 있어서.
그렇죠. 와, 이것도 귀신같이 probe 다 빠져.
야, 바로 봤어요. 바로 봤어요. 리버 오죠.
리버입니다. 수비형 리버 이제. 자, 뒤를 쫓고 시즈 모드 이동 중인 probe.
자, 그래도 시즈 모드. 자, 뭉쳐있는 저걸 봐야죠. 자, 뭉쳐있는.
자, 이제 3kill
자, 4.
4kill 1.4를.
그래도 좀 흔들려요. 오!
오, vulture.
자, 윤찬희 날렵하게 들어왔습니다, 일단.
예, 나 가만히 있지 않는다.
네.
자, 이 vulture 2kill.
그래도 요걸로는 좀 재미를 봅니다.
다시 한번 vulture를 파고드는 윤찬희 선수.
네. 자, 그리고 한시 쪽에는 정리가 지금 됐죠.
끝났죠?
예. 방금 마인을 좀 밟은 걸로 저는 생각이 들었는데 리버가 정확히 지금 화면에 나오진 않았고요.
예, 끝났어요. 예.
네. 오른쪽 위에 이제 리버가 내렸는데 그쪽에 마인이 있었거든요.
예.
네.
자, 일단 한 차례 윤찬희 선수의 파상 공세 그리고 한 차례 장윤철 선수의 파상 공세를 막아내고 있는 두 선수.
네. 네, 서로 이렇게 dropship과 셔틀 견제를 번갈아가면서 하고 있는 와중에 어쨌든 윤찬희 선수도 안정감을 좀 찾았죠.
예.
탱크 배치와 골리앗 배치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놨고, 윤찬희가 그래도 꾸준하게 해줬던 것은 업그레이드.
예.
항상 테란은 토스전에서 중요한 게 업그레이드인데, 예, one armory에다가 이제 starport가 있기 때문에 science facility 바로 올릴 수 있거든요.
예. two armory가 돌아가고, 예. One armory? 예.
그렇다는 것이 2업을 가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빠르게 올릴 수 있다는 거. 그리고 dropship을 통해서 상대의 빌드 타이밍을 다 체크하고 있다는 것은 윤찬희에게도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이고요.
오. 예. 그렇죠. 지금 Stargate와 그 Templar Archive가 올라간 거 다 확인했죠.
네. 네.
일단 확인한 상태 윤찬희 선수 3kill.
자, 그리고 two 셔틀이었거든요. 요거를 확인을 했는지도 일단 중요합니다.
자, 윤찬희 선수도 호락호락하게 당하고만 있지 않습니다. 자, two 셔틀 날아가고 있고 여기서 vulture 활약.
네.
그리고 전면 압박이죠.
덜렁덜렁.
전면 압박.
네. 그리고 자, 그래도 윤찬희가 좋은 게 앞마당 쪽에 armory가 있잖아요.
아, 예. 그렇죠.
그래서 armory 테러가 좀 불가능해요. 예.
Armory 파티가 안 일어난다.
아, 그렇죠. 예, armory 파티를 하려면 armory가 좀 이제 돌출돼 있거나 깨기 좋은 곳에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죠.
예. 그죠. 예.
덜렁덜렁.
자, 공일업 끝났습니다.
네. 네.
공일업 끝났어요.
<clears throat> 이제 2업까지 바로 눌러줬죠.
그죠.
armory 돌아가는 걸 봐서는.
그렇죠. 예.
네, 바로 눌러줬고, 이렇게 되면은 윤찬희 입장에서는 지금 triple command는 느리지만 업그레이드를 바탕으로 해서, 예, 업그레이드를 <laughs> 바탕으로 해서 이제 뽕 뽑기네요.
기반으로 해서
예, 7팩.
쭉쭉.
네. 7factory, 앞마당 7factory를 하면서 이 병력을 가지고 전진과 동시에 이제 그 command를 가져가는 식의 운영.
예.
예. 결국 병력과 업그레이드의 힘을 실는 판단을 한 겁니다.
예. 자, 일단은 뽕뽑기를 하고 있는 윤찬희 선수.
네.
전면 압박 주고 있는 장윤철 선수는 Arbiter tech를 타기 시작합니다.
자, 정면 못 나오게 막아놓고 말이죠.
예, 그러면서 이제 장윤철 같은 경우에는 상대가 트리플이 없다 보니까 싸울 준비를 최대한 빨리 하는 게 좋긴 합니다.
12시. 예, 예.
어쨌든 앞마당을 베이스로 해서 나오는 병력 자체를 한 번만 잡아먹게 된다면 뒷심 자체가 떨어지는 테란이라서 장윤철은 그 한방 조합을 좀 빠르게 잡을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야 되고요.
예. 그렇죠. 예, 떨어지죠. 예. 자, 말하자면은 시간이 흘러가면 장윤철 선수의 다수의 멀티를 기반으로 하는 물량을 감당하기 어려워지죠.
그렇죠. 예. Two add-on까지 달았네요. 일단 탱크 숫자를 좀 늘리고 있고요.
예.
그래도 리버!
바로
예, 태우긴 태웠어요. 예, 태우긴 태웠는데 예, HP가 좀 많이 빠졌죠.
안 터졌죠. 안 터졌죠. 빨피, 완전 빨피. 찍어볼까요, 한번?
예, 확실히 근데 지난주랑은 좀 느낌이 달라요.
하나 세고.
이게 제가 all kill 징크스라고 해야 될까요?
<laughs>
All kill 징크스처럼 all kill한 다음 주차의 성적이 좋은 경우가 많지가 않아요.
예.
근데 지난주에 장윤철이었으면 저 시즌 포격 안 당했어요.
예.
<laughs> 예.
지난주에 장윤철이었으면 테란들이 나오지도 못했죠.
그렇죠. 예.
자, 그러면서 일단은 vulture 돌리기 시작하고 있는 윤찬희 선수.
네, 일단 이 vulture로 마인을 좀 매설을 다 하면서 어느 정도 이제 전진할 수 있는 그 길목들을 미리 열어놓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자, 그래서 뭐가 추가로 나가고 있어요. 추가 vulture. 자, 충원 vulture.
자, 나오죠.
예.
윤찬희가 흔들기 시작합니다. 이런 이런 흔드는 플레이와 시야를 넓히는 플레이가 진행이 돼야만 추가적으로 나오는 공간이라든지 전진이 빠르게 이루어질 수 있는 거거든요.
자, 그렇죠. 그렇죠. 센터에 마인 매설 그러면서. 그러겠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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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자, 이동 경로에 마인을 매설하기 시작하는 거. 이게 테란들이 그리는 그려야 되는 그림이잖아요.
그렇죠. 네.
자, 일단 마인. 예, 우와.
자, 이것도 일단 네, 리버가 안 잡히는 선에서 잘 막았고요.
예, 예.
그래도 3셔틀이죠 지금.
예, 여기까지.
3셔틀.
자, 그래서 중앙에 매설되어 있는 마인을 제거하기 시작하고 있는 장윤철 선수입니다. 그리고 science vessel과 함께 움직이기 시작하고 있는 윤찬희 선수.
네. 자, 이제는 장윤철 선수가 vessel이 좀 나올 arbiter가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윤찬희 입장에서도 시간을 너무 주면 안 되거든요.
예.
본인이 지금 선택한 플레이 자체가 2업에서 치고 나가는 플레이이기 때문에 시간을 많이 주게 됐을 경우에는 1시와 12시의 자원 그리고 arbiter의 mana가 쌓여요.
1, 2. 예, 예.
그렇다면 장윤철이 원하는 그림이 되기 때문에 지금이죠.
자, 밀고 나갑니다. 자, 그렇죠.
타이밍은 arbiter의 mana가 얼마 없을 때 그리고 12시가 완전히 활성화가 되기 전에
그렇죠. 자, 일단은 01 방일업이 되어 있는 상태로 밀고 나가기 시작하고 윤찬희 선수.
네, 2업이 됐기 때문에 타이밍을 잡은 거고요.
자, 이거 타격 못 주면은 이제 뒷감당이 어렵죠, 윤찬희 선수는.
그렇죠. 회전력 싸움에서는 어쨌든 프로토스가 더 많이 먹고 있기 때문에 네.
아, 이거 zealot 쏟아지는 거 보세요, zealot. 자, 그리고 arbiter mana가 아직까지는 또 vessel도 있어가지고 EMP 조심해야죠, 윤찬희 선수는.
네.
아, 저기 장윤철 선수는.
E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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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MP! 오!
안 맞았어요!
한번. 야, 진짜 EMP 반경이 얼마나 좁은지.
와, 이걸, 예. 예. 자, 일단 안 맞았습니다.
안 맞았어요.
그래도 단장의 능선이 그 자리를 잡기가, 예, 능선도 많고 지금 센터 보시면 좁잖아요.
그래도 능선이 많아서. 예.
테란이 싸우기는 괜찮거든요. 그래서 장윤철도 어디서 어떻게 싸울지 포지션 잘 정해야 되는데, mine 밟았어요.
그렇죠. 마인 밟았습니까?
이게 죽지는 않더라도 HP 많이 깎이거든요.
그렇죠. 자, 벌써 센터 넘어왔어요.
네.
이렇게 12시 위험하죠?
이러면서 리버 잡혔고요.
자, 이거 장윤철!
자, 자, 이러면서 추가적으로 지금 멀티를 6시, 5시, 6시 먹는 건가요?
6, 5시, 5시, 6시. 5시, 6시. 5시, 그리고 6시.
네, 5시. 와, 7.
동시 두 멀티.
야, 욕심쟁이!
동시 두 멀티. 역시 윤찬희.
원래 이 선수가 많이 먹는 선수라서 보통은 7시를 먹지만 일단 저기부터 먼저 먹자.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원래 그 조금씩 음식을 시키면 이런 선수들은 이제 짜장면이 본인께 있는데 탕수육부터 먹어요. 왜냐면 자기 거는 나중에 자기가 먹으면 되니까.
내 거 결정됐으니까.
네, 그러니까 탕수육부터 먹는 스타일인 거예요.
자, 일단은 이 싸우기가 지금 장윤철 선수 달려들기가 굉장히 부담스러운 위치죠.
네. 그렇죠. 아, 자리 너무 잘 잡았습니다. 자리 너무 잘 잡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two 셔틀 있다고 하더라도 자, 또 EMP 조심해야 됩니다.
네.
EMP 조심해야 됩니다.
네. 그래도 일단 위에 올리면서 장윤철은 여기 무조건 뚫어야 돼요.
오, 스테이지 위치가 걸렸고
자, defensive!
Defensive!
아, 근데 자리가 너무 압박이에요.
예, 달려들지 못해요.
야, 자리가. 그렇죠. 이게 여기 달려드는 건 사실상 지옥이, 예, 지옥이다 보니까.
그렇죠. 명당인데요, 저기 완전 배산임수.
와, 진짜 자리 잘 잡았습니다.
예,
그리고 이 라인을 잡다 보니까 6시, 5시가 욕심이 아니에요. 예, 오는 경로를 다 차단했잖아요.
그럼요. 자, 그 사이에 업그레이드 될 것이고 자원 탄력받기 시작할 것이고 지금 장윤철 선수 웃을 때가 아닙니다.
그렇죠. 네. 근데 윤찬희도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게 이 라인이 뭐 실수든 무리해서 전진을 하다가 밀려버리면 순식간에 6시, 5시 본진 밀리는 거는 순식간이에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병력을 좀 아낄 필요가 있고요.
여기 목덜미.
상대의 비율이 중요해요. 지금 zealot이 상당히 많거든요. 근데 vulture 숫자가 생각보다 적어요.
다시 한번 defensive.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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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시즈 쳤고 왼쪽에 zealot들이 1대1
와, 그래도 윤찬희 반응 빨리 해줬어요. 시즈 모드 빨리 푸는 건 좋아요.
풀었어요, 풀었어.
네, 지금
다시 한번 defensive. 와, 윤찬희! 빨리!
저 마인, 와!
와! 와, 윤찬희! 이건 유도한 것 같은데요?
야, 유도했죠.
유도한 거예요, 유도!
예. 윤찬희가 굉장히, 예,
미쳤네. 지금 공이 방이 없었어요. 글쎄.
네, 날렵하고요. 지금 자, 이거 4셔틀이요.
자, 4셔틀 목숨 건 한판! 다시 한번 defensive!
변수를 4셔틀.
근데 탱크 자리를
자, zealot이 얼마나 살아남느냐, 그리고 vulture가 얼마나 zealot을 잘 줄여주느냐도 중요한데, 밀어내, 아니 오히려 밀어내는 거 탱크가 두 마리밖에 없어서.
zealot 거의 다 죽었는데요! Zealot 거의. 자, 이거 풀리면은.
자, 더 봐야 돼요, 더 봐야 돼요, 더 봐야 돼요. 일단 회전력은 장윤철도 부족한 게 없어요.
예.
12시 자원이 기반이 있기 때문에 어찌저찌 밀어만 내면 되거든요.
야, 이거 인구수 146대 114입니다.
그리고 윤찬희 입장에서는요, 지금 어느 정도 라인이 밀렸지만 그 6시와 5시를 지킬 수 있을 정도의 라인만 확보를 하면 결국은 초반에 그 말씀드렸던 단장의 능선의 맵 자체가 멀티 먹을 공간이 작고 프로토스의 최대 단점은 양방 게이트가 안 돼요.
예. 예. 네네.
타 스타팅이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이용하면 와, 근데 이 타이밍에 와,
와, 장윤철 역습! Scarab 19kill!
이 타이밍에 6시 와, 진짜 기울었네요.
21kill!
이러면 기울죠. 뭐, 예.
이러면 동시 두 군데 날아가는 거죠?
멀티에 그래도 지금은 예, 좀 무리를 하긴 했는데 6시와 5시 피해를 안 보고 테란의 라인이 유지가 돼야만 윤찬희가 좋은 그림이거든요.
예.
지금 탱크 숫자가 너무 줄었어요.
그렇죠. 인구수 확 빠져버린 윤찬희 선수. 자, 병력들이 충원되기 시작합니다. 다시 오고 있어요. 병력들 오고 있어요.
그래도
오고 있어요. 오고 있어요. 자, 이러면 6시, 5시 지켰는데요?
지켜. 와, 진짜 줄다리기 싸움 정말 치열합니다.
예.
양 선수의 밀당이 예, 굉장히 치열하고요.
3위로. 자, 토스 업은 어떻게, 토스 업은.
자, 035이 됐지 않습니까?
03 이거 뭐,
네. 업그레이드 차이가 나요.
세 단계 차이, 세 단계 차이.
네. 이 말은 뭐냐면 지금 당장 인구수가 좀 부족하지만 윤찬희가 6시에 일꾼 다시 붙이면서 200병력 모으면 결국은 다시 잡을 수 있는 그림 만들 수 있어요.
그럼요. 효율성이 지금 윤찬희 선수가 더 뛰어납니다.
네. 단장의 능선에서 아비터를 잘 선호하지 않는 이유는 리콜할 수 있는 공간의 수비를 꼼꼼하게 해주면 아, 없어요.
예.
7시 없어요. 여기가 있어야 되는데 7시가 없어요.
자, 지금 이제 vulture가 캐논을 깨기 시작합니다.
네, 그리고 앞마당, 테란 앞마당.
앞마당 리콜, 아니, rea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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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ver.
야, 네, 리버.
예, 리버.
이 타이밍에 리버. 그리고 지금 장윤철의 입장에서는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게요.
근데, 그쵸, 예.
리버로 지금 가서 보니까 터렛 공사가 안 돼 있어요.
예.
이 말은 리콜할 수 있는 공간이 좀 열렸다는 소리기도 하거든요.
그렇죠.
네.
자, 장윤철 선수도 12시 쪽에 타격을 입기 시작하고, 그리고 이제, 레이스가 따라붙기 시작합니다. 아, SCV! 6kill!
자, 이거 윤찬희도 SCV가 막 바글바글한 상태는 아니거든요.
SCV! 그렇죠, 그렇죠. 자, 난전 정신없습니다. 자, 11시 지역을 또 타격을 주기 시작하고 있는 윤찬희 선수.
네.
이제 5시에는 터렛 뚫기 시작해요.
네, 이러면서 지금
예.
장윤철 선수의 또 아비터들이 중요하거든요. 아비터의 mana가 또 얼마나 쌓였는지, 숫자가 얼마나 쌓였는지.
그렇죠. 아비터 지금
그리고 지금 추가가 안 되는 겁니까? 뭐, 아, 아비터 추가됐죠? 예, 계속 뒤에 이거는 좀 아껴두면서 예, EMP를 한 번에 맞지 않기 위한 플레이기도 하고요.
그렇죠. 자, 어쨌든 어딘가는 리콜 한 방 들어가겠네요.
그렇죠. 리콜이 들어갈 수도 있고요. 지금 공간 자체가 좀 넓게끔 수비를 강요시켜놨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플레이죠, 리콜이.
예. 자, 어디로 갈 것인가.
가죠.
일단은 윤찬희 선수의 vessel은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여차, 예. 자, 여차하면 정면. 왜냐면 6시 쪽에 시선이 끌려있기 때문에.
근데 그쪽 와요. 자, 옵니다.
자, 여차하면 정면.
수비 병력 와요. 수비 병력 와요. Vessel 여기 있고, vessel 여기 있고, EMP!
자, 윤찬희를 일단 막아야죠. 윤찬희를 일단 막고 생각했는데, EMP 다 맞췄어.
EMP 다 맞았어요.
다 맞췄어요. 다 맞췄어요.
EMP 다 맞았어요.
다 맞췄어요.
아비터는 그냥 cloaking.
이거 막을 수 있어요.
야, 이거.
막을 수 있어요.
왜냐면 업그레이드가 잘 돼 있어, 테란이.
그렇죠. 업그레이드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자, 토스 녹습니다.
와, 녹였어요.
토스 녹아요.
자, 이러면은 순식간에 기울어요.
이러면은
왜냐면 자, 아비터의 EMP를 다 맞췄기 때문에 리콜에 대한 압박 없죠.
없죠.
7시 돌아가죠. 테란이 프로토스 와, 이 마인!
와, 디펜스. 와,
야! 와, 몽골 윤찬희, 예.
윤찬희, 오늘 윤찬, 이거 이영호 선수 아닙니까?
진짜 지금까지 잘 끓였어요.
야!
라면, 몽골 라면, 예, 라면도 잘 먹고 이영호 라면 끓이지만 이 윤찬희는 끝나고 라면 먹어요.
예! 예! 인구수 역전, 인구수 역전!
예, 인구수 역전됐고 업그레이드 차이가 지금 1업이에요. 프로토스가 계속 못 돌리고.
굉장히 많이 차이 납니다.
와, 이거 지금 윤찬희가 어마무시한 지금 수비를 지금 보여주면서 거의 다 지금 왔습니다.
예, 예.
장윤철 상대 이제 막기만 하면 돼요. 막기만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섣불리 움직이는 장윤철 선수가 아닌데요. 잠깐 업그레이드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vulture들이 dragoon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와, vulture가 그냥 드라고, 와, 그냥 대놓고 싸웁니다.
Dragoon 다 두려워하지 않아요.
vulture가. 와, 이거 윤찬희가 지금 거의 다 왔죠.
야, 이거 잡겠는데요. 윤찬희가 장윤철 잡겠는데요.
거의 다 왔죠. 예.
아, 이거 거의 인구수 보세요. 이거는 구분해서 넘어갔죠.
인구수가, 예. 테란이 50 가까이 앞서고 있다는 것은 프로토스가, 예, 프로토스가 지금 사실상 이기기가 너무 힘들어진 상황이 된 거예요.
말이야, 업그레이드 앞서가고 인구수 앞서가고.
네.
이 vulture만 순회 공연을 다녀도 멀티는 그냥 날아가겠는데요?
이게 사실상 장윤철 선수가 그 방금 들이박은 이유는 사실상 맞는 판단이기는 해요.
예.
왜냐면 테란 자체가 멀티와 라인을 그었기 때문에 시간을 더 줬을 경우는 이기기가 더 힘들거든요.
야, 어떻게.
그래서 예, 공격 가는 판단은 맞았지만 윤찬희의 수비가 너무 좋았습니다. 와, 윤찬희!
야, 여기 털려요.
이야, 이게 움직임.
윤찬희의 vulture와 탱크!
아니, 그 속도가 지금 너무 날렵한데요.
예, 지금 윤찬희 이게 진짜 체구에 비해서 너무.
야, 예, 말이 안 되는 지금 속도를 보여주고 있어요.
예, 거기다 골리앗까지 셔틀! 이번에 활약 중지!
우와, 11시까지.
와!
야, 11시, 12시, GG!
제제!